안녕하세요. 나나입니다. 네, 분경을 이제 두 개를 제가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요. 얘가는 지난번에 여기 이제 이쪽에 라디칸스가 풍성하게 있었어요. 그런데 라디칸스는 결국 안 돼서 제가 그냥 다 잘라내고 좀 더 두고 보자 해서 잘라냈는데 결국 나머지도 안 돼서 그냥 다 뽑아버렸어요. 그리고 이 이끼는 발이 굉장히 긴 이끼로서 조금 음지에서 크는 이끼예요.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는 상태가 조금 괜찮다 싶어서 이걸 놔두고 이제 얘랑 다 그대로 놔뒀었죠. 근데 바위솔은 그동안에 많이 컸어요. 지난 겨울에 볼 때보다 한 3개월 전인가요? 제가 이거 보여드릴 때. 그래서 많이 크고 색이 아주 예쁘게 지금 물이 들었거든요. 얘가 주얼리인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, 이름은. 그래서 얘는 그대로 이제 보존을 해 놓고, 하나는 제가 그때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잖아요. 지금 밖에 있어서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, 점점 자리가 다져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비 올 때마다 제가 비 오면 밖에 내놓고 비 맞히고, 또 밤이면 물 좀 뿌려주고, 한낮에는 비닐이 씌워놓고 <laughs> 계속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다져졌어요. 그리고 비를 맞추면 얘가 땅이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잖아요. 비를 자주 맞춰줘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러면 얘들이 굳어지면서 이렇게 딱 자리를 잡히는데, 사실 얘는 자리는 잡혔긴 잡혔는데 안 이뻐요 지금. 그래서 오늘 잠깐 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제가 이끼를 아주, 얘는 이제 양지에서 자란 이끼예요. 정확한 이끼 이름은 모르겠는데 양지에서 자라면서 발이 짧다 보니까 짧은 상태에서 계속 번져나가는 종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가 더 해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움큼 이렇게 따왔어요. 얘는 제가 손쉽게 딸 수 있는 손 닿는 곳에 있어서 원하시면 <laughs> 채취해드리는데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 이 정도만큼 다 6배는 돼요. 더 있어요. 예, 그래서 원하시면 제가 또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좀 뽑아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오늘 이걸 채취해 왔으니까 날씨가 지금 엄청 무서워요.
이제 몇 개월 동안 자란 그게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더, 거의 다 흡착이 됐어요. 여기 지금 여기는 라디칸스 흔적이 좀 남아있네요. 흡착이 거의 돼가지고 뜯어내긴 좀 아깝긴 한데, 아이고, 아이고. 그래도 예쁜 걸로 다시 깔아줄게요. 저기 지금 다 찰싹 붙어서 안 떨어지려고 하긴 한데 그래도 어떡해요. 색깔이 좀 더 예쁜 걸로 옷을 입혀줘야 될 것 같아요. 색깔이 좀 예쁜 걸로 입혀주고, 일단 바위솔도 중간중간 조금 더 끼워 놓을게요. 여기에도 지금 이쪽에다가
달빛 한 줌 두 손
여기 지금 흙이 쑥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여기 지금
모아
흙이 쑥 들어가서 뿌리 내리고,
그대 얼굴 비추니 그대 조용한 숨결
여기 약간 쌍두를 내야 되겠네. 몸에 흙도 많이 붙어있는 쌍두, 여기 공간이 넓어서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.
미소 띤 그대 모습
공간이 넓어서
언제부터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었나. 가슴 벅차
네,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네요.
너무
네, 충분히 확보가 됐어요, 공간이.
아름다워라 그대.
그렇게 해서 여기는 살짝 테두리만 입혀줘야 될 것 같아요.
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.
여기 지금 밑에 또 흙이 많이 붙어 있고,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, 그래서 생장력이 굉장히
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. 그대 이리 오세요. 조금만 내 마음 다 보이도록 좀 더 가까이 와요. 좀 더 사랑해요 그대.
저기도 조금 크다네.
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.
여기 자리가 이러면서 쪼개갖고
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.
여기는 한 움큼 쏙 들어갈 것 같아요.
그대 이리 오세요.
자리를 잡아주세요. 자리를, 네, 빨리 자리를 잡아야 돼요.
조금만 내 마음 다 보이도록 좀 더 가까이 와요. 좀 더 사랑해요 그대. 좀 더 가까이 와요. 좀 더 사랑해요 그대. 달빛 한 줌 두 손에 모아 그대 얼굴 비추
얘기하고 하면서 정신없거든요.
그대 조용한 숨결
딱 이렇게 자리를 팍 잡아주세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딱 뿌리가
들리네. 미소 띤 그대 모습
땅에 박아져야 돼요. 얘가 조금 공간이 낮으니까 얘를 한번 붙여볼까요?
언제부터 우린
조금 여기는 안 되겠다. 여기는 그냥
사랑하게 되었나.
그렇게 큰 공간은 아닌데 여기 바위솔을 붙여볼까요?
가슴 벅찬 이 사랑
바위솔? 여기는 그냥 놔둘게요.
너무 아름다워라 그대. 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. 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. 그대 이리 오세요.
흙이 안 나오고 차라리 이쪽에다가
조금만 내 마음 다
이 사이에다가 쏙 집어넣어도 될 것 같아. 이 사이에다가 얘는 뿌리만 다 있으면 흙냄새만 맡으면 얘들은 살아나니까요.
좀 더 사랑해요 그대.
흙냄새만 맡으면 살아나니까 괜찮나요? 그래서 여기 조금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여기 이렇게. 여기도 조금 더. 예.
계절이 깊어가면
여기가 조금 아쉬운데 이 뿌리가 너무 길다 보니까, 이렇게 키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게 딱 달라붙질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너무 많이 올라간 것 같죠, 그죠? 조금만 올랑말랑 조금만 올려놔 볼까요? 아가야, 여기 어떠니? 이렇게 이 정도만 있어도 그죠? 여기 제흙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괜찮더라고요. 예. 이렇게 다 살아나니까요. 지금 밖에 비가 오니까 딱 좋아요. 얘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바로 비 맞춰줄 거거든요.
좀 더 가까이 와요. 좀 더
이렇게 해서
사랑해요 그대.
밟아도 살아나는 애들 정말 즐기죠. 그리고 여기에도 아주 약하게 가늘게 잘라서 이것도 조금 붙여줄까요? 여기 흙을 잘랐느냐 아깝고 흙이 있어야 살기가 더 좋을 텐데 얘가, 그죠? 아깝고 이 흙덩이가 다 들어갈까 여기 흙덩이가
당신 웃어봐.
안돼. 레드베리가 그럼 살지를 못할 것 같아.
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
레드베리가 살지를 못할 것 같아.
슬픈 표정 짓지 마.
이게 이렇게 놓으면 조금만 붙여놓을게. 조금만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딱 됐어요.
세상이 아무리
딱 달라붙었거든요. 지금 이 흙이 약간 진흙 같은 약간 찰기가 좀 있어요. 마른 그 마사토 종류가 아니고 요 이끼가 자라는 흙이 습기가 많이 있는 흙이라서 이거 딱 달라붙었네.
세상이
이게 딱 달라만 붙으면 얘들이 뿌리를 잘 내리니까요.
어려워 당신이 웃으면
됐죠. 이렇게 해서 비 맞추고 난 뒤에 손질을 좀 더 할게요. 예. 예쁘다.
웃어봐.
얘는 지금 아예 텃밭을 좀 딱 잡았어요. 털을.
당신은
완전히 흔들어도 흔들리지도 않아요. 흔들리지도 않고 아주 터줏대감을 딱 자리를 잡았거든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많이 컸어요. 여기서요. 얘들이 처음에 이 정도 됐거든요. 이 정도. 올크린즈들은 안 예쁘다 해서 적은 애들을 심었는데, 네, 그랬는데 지금 많이 컸어요. 이걸 다 자리를 잡고, 자리를 딱 잡고. 여기가 조금만 흙덩이에 있는 애를 같이 붙여서 딸려 들어가도록 해야 되겠어요.
웃어봐.
흙도 넣어줄 겸 이끼도 붙여줄 겸.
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
네, 그렇지 않으면 이끼 바위솔 뿌리만 집어넣으려면 끊어져 버려서 무리하면 안 되겠어요.
슬픈 표정 짓지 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가준다 생각하면 돼. 얘를 갖고 그 왜 나무 수형 잡을 때 다육이나 이런 수형 잡을 때 돌을 개주잖아요.
당신은 웃어야 해.
그 역할을 해준다. 얘가 들어가면 그래서 조금 공가준다 생각하고, 얘는 사실 이렇게 넣은 부분은 조금 말라도 괜찮아요.
세상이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
말라도 이렇게 공가주는 돌 역할을 해서 바위솔을 조금 더 고정을 시켜주기 위한 하나의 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심. 예.
네, 됐어요. 안 흔들려요. <laughs>
웃어봐.
완성이 되었습니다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얘는 지금 월요일날 발송을 할 건데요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이제 받아 놓으시고 지금 장마가 시작되기 때문에 햇볕 직사광선만 떼지 말고 또 바람 건조시키지 말고 그냥 계속 물 주면 돼요.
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
예, 여기 바위솔 이런 데가 깊지를 않기 때문에 물 줘도 그렇게 물이 하루 종일 고여있지를 않았거든요. 금방 건조된 상황이고, 저는 비닐을 계속 씌워놨는데요. 뭐. 예쁘다. 이거 좀 마무리해갖고 제가 한 번 더 영상 찍어드릴게요. 예, 오늘 분경 손질하는 거 <laughs> 2차 손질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예, 뒷부분에서도 이뻐요. 이쪽 뒤쪽에도. 예, 경사가 완만하게 지면서, 예, 예쁩니다. 예. 얼른 비 오니까 이제 비 맞힐게요. <laughs> 비보양 맞춰야겠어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